안녕하십니까. 양영태 TV의 양영태입니다. 예, 국민의 힘이 임종석, 조국이라든가 기타 한 10명 정도 이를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왜 고발했을까요? 국민의힘이 임종석과 조국 등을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불법 감찰을 했고 불법 블랙리스트를 작성했다는 바로 이것입니다. 강경화 전 외교부 장관도 포함됐습니다. 참 강경화 그냥 한때 풍미했죠. 그냥 흰머리 날리면서 아주 풍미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불법 감찰, 블랙리스트 작성 등등의 혐의에 얽혀서 함께 고발이 됐는지 참으로 정치 인생은 어제를 모르고 오늘을 모르고 내일을 모르겠다는 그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국민의힘은 오늘 임종석 전 대통령 비서실장, 조국 전 법무부 장관, 강경화 전 외교부 장관 등 문재인 정부 인사 한 10명 정도 직권남용 등 혐의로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국민의힘 법률자문단은 이날 두 가지 혐의에 대해서 문재인 정부 인사들을 검찰에 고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임종석 전 비서실장, 조국 전 장관, 강경화 전 외교부 장관 모두 두 혐의에 모두 두 이름을 올렸습니다. 먼저 국민의힘은 임 전 실장하고 조 전 장관, 강 전 장관, 박형철 전 청와대 반부패 비서관, 이인걸 전 청와대 특별감찰반장, 김현미 전 국토부 장관에 대해서 2017년에서 18년 사이에 청와대 특별감찰반의 불법적인 감찰 권한 동원을 했고 또 비위 행위를 묵살한 그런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즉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입니다. 그리고 직무유기죄로 함께 그들은 고발됐습니다. 또 임 전 실장, 조 전 장관, 강 전 장관, 인사수석 출신의 조현욱 주 독일 대사, 김상곤 전 사회부총리, 농림축산식품부 장관 출신 김영록 전남지사, 정현백 전 여성가족부 장관에 대해서 2017년하고 2018년 전 정권 공공기관 인사들에 대해서 블랙리스트를 작성한 혐의로, 즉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로 고발이 됐습니다.
자, 이들은 그 속에서, 권력 속에서 많이 숨어 있었습니다. 문재인 정권 이제 그 잘못한 그 하나의 일보부터 슬슬 꺼내서 국민들에게 가르쳐야 될 책임이 바로 이 새 정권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새 정권을 창조한 이 국민의 힘에 그럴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국민의힘 법률자문단이 이런 두 가지 혐의를 걸은 것, 다시 말하자면 문재인 정부 인사들을 검찰에 고발한 것, 이 내용은 어쩌면 국민들이 의아해했던 그런 부분의 일부분이 아닌가도 생각이 납니다. 문재인 정부가 일단 인사 10명을 직권남용 등 혐의로 검찰에 고발한 것, 이것을 보면서 이런 것을 느낍니다. 이 권력은 이렇게 무상한 것이다. 그래서 권력을 쥐고 있을 때 어느 누구라도 권력을 쥘 때 떠날 때를 생각하고 권력을 행사하라. 이 얘기가 좌우명처럼 들리는 오늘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 민주당이 폭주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인원수가 176석이 된다는 그걸로 해서 지금 입법 폭주를 하고 있고, 정말 난동을 부리다시피 대한민국 헌법을 함부로 여기고 자기들 마음대로 입법하고 이러고 있지만, 이것도 인원수가 많다고 다 된다는 게 민주주의가 아니란 사실을 앞으로 5월 10일 이후에 보여질 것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자유민주주의가 얼마나 지키기가 어렵고 힘들다. 그래서 지난 5년을 이렇게 살아왔는데 정권 교체라는 국민의 열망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정권이 교체됐는데도 신임 대통령에 대해서 그렇게 몽니를 부리고 심술을 부리고, 그리고 검찰을 다 말아먹는 그런 검수완박 법안을 내고 이런 못된 짓을 지금 하고 있는 이러한 무리들이 과연 성하겠느냐? 그들이 범한 죄의 값은 그들이 대한민국에서 걷어들여야 되는 부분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결국 이 지금 출범 초에 그 임종석 비서실장 참 난리더군요. 비서실장이 전방에 가서 망원경으로 군복을 딱 철모를 쓰고 완전히 대통령이 그때 외국에 나갔을 텐데 대통령 역할을 하는 듯 느껴지는 그러한 영상들이 그냥 난리가 날 정도로 많이 방송에 방영됐습니다. 그걸 보고서 아, 권력에 벌써 취했구나. 권력이 취하다 보면 그 다음에 취한다는 것은 반드시 깬다가 있습니다. 술에 취하면은 반드시 술이 깨게 돼 있습니다. 약물에 취하면 반드시 약물이 깨게 돼 있습니다. 만약에 수면제를 먹어서 잠 잘 잤다 하더라도 깨면은 그 다음에 머리가 아프기 시작합니다. 안 깨면은 죽음입니다. 그게. 예. 결국 무엇이냐? 진리는 딱 하나입니다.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위임받은 권력이지 자기들이 중독되라고 실컷 그 속에서 먹고 쓰고 놀고 춤추라고 있는 것이 권력은 아니었다는 사실. 권력은 떠날 때는 바로 하염없이 낙엽이라는 사실. 바로 그 사실을 요즘 느끼는 사람 좀 있을 겁니다. 그런데 검수완박에서 검찰이 이렇게 마구제비 이렇게 무슨 이상한 법을 만들어 가지고 국회의장이란 분이 어떻게 중립적인 입장에서 서야 할 사람이 이런 식으로 법을 해서 조정을 하면서 큰 소리 치고 있는 것인지, 그 사람도 역사의 길이 길이 역사의 전당에 비판 대상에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을 오늘 느끼면서 그 말씀을 한번 드려봅니다. 공직에 들어가는 것은 인간 XYZ가 잘나서 들어간 게 아닙니다. 그거는 운명적으로 운이 좋아서, 또 운이 좋은 사람들에 의해서 뽑혀서 들어가다가 보니까 실컷 누리고 누렸는데 나중에 나오고 보니까 이러이러한 문제가 생기더라? 아니죠. 그들은 이미 권력을 쥐자마자 탐익을 했기 때문에, 탐욕을 부리고 오버액션을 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대가를 치르는 정당한 대가의 문제입니다. 지금 이 국민의힘이 이렇게 임종석과 조국, 강경화 뭐 이런 문재인 정부 인사 10명 정도를 직권남용 등 혐의로 검찰에 고발한 것, 이거는 법률자문단에서 충분히 검토를 하고 증거를 수집하고 난 다음에 한 것이기 때문에 상당히 신뢰도가 높다는 것. 이건 뭘 의미할까요? 이제는 공정하게 수사가 되고 공정하게 재판이 되겠죠. 네.
지금 비록 김명수 코드 사법부가 좀 남아있지만 말이죠. 그러나 대부분의 판사들은 법과 양심에 따라서 심판하는 그러한 좋은 분들이 많으니까 말이죠. 이 세상은 나쁜 사람보다 좋은 사람이 더 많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 민주당에도요, 나쁜 사람들 지금 이 혹세무민하면서 정말 마음대로 그 숫자로 밀어붙이면서 검찰을 분쇄하고 검찰을 콩가루 만들려고 그렇게 발버둥 치고 해도 그 많은 숫자는 앞으로 2년간 있을지 몰라도 그 숫자는 공중분해될 수도 있다는 그런 게 왜 공중분해가 되느냐? 나한테 물어보면 이유가 딱 하나 있습니다. 깨끗하면 공중분해 안 됩니다. 깨끗하지 못하면 공중분해 됩니다. 왜? 만약에 부패로 얼룩져 있었다. 만약에 경찰이라든가 검경에 의해서 수사해서 부패한 부분들이 과연 나왔다. 권력 남용을 한 것이 있었다. 라는 어떤 것이 나오면 그건 재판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재판받으면 유죄 선고를 받으면 어떻게 됩니까? 만약에 죄가 있으면 유죄 선고를 받으면 그 국회의원직 박탈 아닙니까? 유죄 선고 받고 그 금고형에 처하면 박탈 아닙니까? 벌금형 100만 원 이상이면 선거법상으로 문제가 되고요 말이죠. 그래서 결국은 깨끗하게 정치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온 거죠. 민주당도 깨끗하게 정치한 사람들 같으면 깨끗하게 남아있을 겁니다. 지금 민주당에도 좋은 분들이 많죠. 지금 보십시오. 양향자 저분은 양심선언도 하고 또 조응천 또 뭐 많죠. 꽤 많이들 나오고 있죠. 이상민 의원 뭐 등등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좋은 분들, 양식 있는 분들, 바로 그것이 민주당이 앞으로 그런 분들이 중심이 돼야 하는 그런 정당이 돼야 국민들에게 호응을 받지, 지금식으로 검찰을 콩가루 내려고 하고 대통령, 신임 대통령을 완전히 그냥 디스하려고 달려드는 그 못된 심보들 가지고는 절대로 좋은 결과가 이루어질 수 없다. 권력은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다. 권력은 겸손하게 사용하는 것이다. 그리고 떠날 때를 대비하라. 이것이 원래 권력의 룰입니다. 예.
팡세라는 글에 그렇게 나오죠. 팡세. 사색이라는 그런 글에서 권력이라는 것은 자기의 허상이니까 그 허상을 따르면 안 된다는 겁니다. 예? 그렇지 않습니까? 자기를 따로 자기의 중심을 잡으면서 자기의 가치. 그래서 배워온 덕목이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 국민의힘이 임종석, 조국, 강경화 등 문재인 정부 10명을 직권남용 등 혐의로 검찰에 고발됐습니다. 국민들은 이들을 예의주시할 것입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